써봐. 예, 반갑습니다. 준.이엔씨입니다. 저희들이 오늘 작업하고 있는 현장이 여기 전력 수직구입니다. 지하 17m 지금 밑에거든요. 원형으로 된 수직구인데, 예, 오늘 작업하는 목적이 이쪽 반대편에도 또 수직구가 있어요. 그쪽으로 이게 코어를 뚫어가지고 이 관간, 이 65mm짜리 관간을 드릴로 천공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위에 10개, 밑으로 해서 3개씩 해가지고 디귿자 형태로 지금 천공을 하는데, 여기에서 관건이 뭐냐면 지금 이게 원형 수직구다 보니까 이 코어를 계속 한 구멍 한 구멍 뚫을 때마다 지금 각도를 10도씩 계속 눕혀가지고 지금 뚫고 있습니다. 보면 여기 이쪽에 보시면 이거 메인 실 보이시죠? 이게 센터 실이거든요. 그러니까 센터 실을 맞춰서 이렇게 코어를 센터 실하고 빠르게 세팅을 해야지만 이 작업이 되어서 이렇게 지금 작업하고 있습니다. 보면 저희들이 각도를 계속해서 이렇게 10도씩 한번 후진할 때마다 10도씩 주고 있습니다. 미리수는 100mm입니다. 요구 조건이 100mm라 100mm 뚫고 있어요. 예, 영상들 보시고 업무에들 참고들 하십시오. 준.이엔씨였습니다.